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끼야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부계정으로 네, 새롭게 훈련 캠프를 마친 이것을 통해서 클래시 로얄을 해볼 건데, 아무래도 실력 논란이 많다 보니까 이번에는 무과금으로 한번 아레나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자부터 열어볼게요. 어, 아레나가 낮아서 그런지 뭐 아주 특별한 카드는 당연히 나오진 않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아직 지금 이런 것도 되게 귀한 판이죠. 네, 지금 보시다시피 돈도 <laughs> 없고 다이아몬드도 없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조금 준비를 해보고, 이제 카드가 지금 어느 정도는 좀 준비가 된 것 같은데 세팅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진짜 제가 원래 주력으로 쓰고 있는 카드들이 없다 보니까 좀 아쉬움이 있는데 어, 그대로 가보겠습니다. 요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좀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친구들은 시켜보고, 어, 돈이 없네? 아, 골드 아껴야 돼요. 무과금이니까. 자, 그럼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출발! 과연 진짜 투오피가 지금 영이에요. <laughs> 잘할게요. 어, 이름부터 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아레나가 일이네요. 자, 바로 princess로 막아주고, 그 다음에 폭탄병으로 같이 한번 해볼까요? 폭탄병은 저는 실제로는 많이 써본지는 않았던 기능인데, 오, 잠깐만요. 공격을 잘 해줄까요? 오오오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짠! 오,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자, 일단 아처를 한번 뒤로 갈라볼까요? 옆으로 깔, 갈라서 공격을 해보고, 하나는 기사를 보내고 하나는 머스킷병을 보내볼게요. 그러니까 왜냐면 저쪽에서도 둘 중에 하나를 처리해야 되니까 약간 까다로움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이 타이밍에 맞춰서 해골군 자이언트를 좀 보내볼게요. 과연 저 친구가 해골 군대를 보낼까요? 아, 안 보내네요. 안 보내네요. 아, 역시 좋네요. 자, 그러면 저는 princess 막아줄 친구 보내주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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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공격, 조금 더 공격. 오! 지금 가고 있어요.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아, 아직은 오, 가뿐하게 이기, 이번에는 좀 가뿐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갑니다, 갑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쭉 밀면 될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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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그 다음에 기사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나? 오, 잘못 놓았다. 어떡해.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이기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쯤은 괜찮을 것 같고, 머스킷병을 기사로 막아주고, 오, fireball로 공격을 해버렸네. 어, 그래도 어쨌든 일 차적으로 해결은 된 것 같고, 자, 한 번만 딱 던지면 저희, 어, 좋아요. 부서졌어요. 자, 이제 부서졌으니까 어떻게 할까요? 어, 잠깐. Princess 이 친구 되게 좋아하는구나. <laughs> 그쵸? 저도 초반에 princess 되게 좋아했던 기억이 있네요. 아, 왠지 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네, 이렇게 좋네요. 어쨌든 자, 여기서 아처를 보내서 좀 공격을 하고, 이양하는 거 좀 빨리 부숴볼게요. 클릭, 딱, 큰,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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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오, 아, 그래도 어쨌든 위쪽에서 조금 많이 하다 보니까, 아, 그쵸. 저기 처음 싸우시는 어느 나라 분인지 모르겠는데 좀 이분이 약간은 그 조금 당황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죄송합니다. 그럼 제가 일단 크라운 상자는 모아봐야 되니까, 어, 돈이 없으니까, 네, 돈도 없고 보석도 없고 좀 모아보도록 할게요. 갑자기 카메라가 꺼져서 충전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일단은, 어, 하다가 꺼진 판은 이기긴 했는데, 그러면 이제 크라운 상자가 이제 여섯 개거든요. 그럼 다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어, 그동안 뭐 상자도 열렸으니까 한번 열어볼까요? 음, 뭐 괜찮아요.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미니 페카도 새로 생겼네요. 일단은 좀 친구들이 많이 생겼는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조금 해볼게요. 아! 삼이 불, 골드 삼이 부족하네요. 아, 일단 자, 돈 벌러 가보겠습니다. 출발! 자, 아레나 일입니다. 자, 상대방은 아, 레벨이 이고, 자, 갑니다. 음, 일단 마땅히 낼 게 없으니까 아처를 뒤로 가르고, 아, 지금 하늘로 나르는 친구 같구나. 자, 그러면 저도 일단 위를 공격할 수 있는 친구를 공격을 한번 해보고, 어, 기사로 막아줄게요. 같이 기사로 막고, 어, 해골, 저 뭐라고 해야 되죠? 제 이름 뭐지? 이름 뭐야? 아, 이름 안 뜨네? 아, 지금 오래 제가 거의 이 친구는 써본 적이 없는데 얘가 은근히 짜증이 <laughs> 나더라고요. 어, 짜증난단 말 좀 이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얘를 좀 잘 한번 활용해 볼게요. 오! 자, 그러면 해골 군대. 해골 군대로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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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막아내실 수 있겠습니까? 오, 좋아요. 잘 막아냈어요. 어, 화살. 저, 저 친구 화살 어디 쏜 거죠? <laughs> 아, 옛날에 저를 보는 것 같네요. 정말. 자, 어쨌든 저기 폭탄병, 그래, 폭탄병이었어요. 폭탄병이랑 자이언트를 같이 가면 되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저기 폭탄병을 자이언트 뒤에 세웠어야 됐는데 이것도 잘못됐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자이언트가, 어, 잘하면 해결하겠어요. 타워 해결할 것 같아요. 자, 일단 뒤에서 좀 공격을 해주면서 타워 마지막 공격! 좋았어요. 오, 해결됐어요. 해결됐어요. 일단 좀 어그로가 끌리나? 아, 안 끌리는구나. 예, 어그로를 끄는 법을 제가 잘 몰라갖고, 어, 일단은 이 친구 해결하고, 아, 제가 하늘에 나는 친구를 공격할 게 마땅치가 않아서 폭탄병을 일단 좀 데리고 가봐야겠어요. 폭탄병이, 자, 던져! 어, 폭탄병은 위에가 안 되나요? 어, 이거 뭐 다 새롭게 써보는 아이 친구들이다 보니까, 어, 새롭네요. 이게 아래쪽으로 <laughs> 내려가도 안 쓰던 애들을 써야 되니까, 어, 새로운 점이 있네요. 그래서 제가 좀 지금까지 좀 게임을 했던 방식 자체가 좀 쓰던 덱만 좀 쓰다 보니까 실력이 많이 안 늘었던 것 같아서 좀 안 써봤던 덱들을 좀 기준으로 해서 좀 연습을 많이 한번 해볼게요.
자, 갑니다. 과연! 아, 이게 지금 처리할 게 마땅치가 않아서 fireball로 한번 쫙! 오, 해결됐어요. 지금 옆에 타워도 지금 무너질 것 같고요. 오, 좋아요. 자, 폭탄병 같이 가고, 여기서 아처 같이 가고, 머스킷병 같이 가고, 어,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무난하게 킹타워는 무너뜨렸습니다. <laughs> 그래도 못한다 못한다 해도, 아, 그래도, 어, 여기 오니까 조금 잘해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왜냐면 그래도 경기를 좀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근데 처음에는 이제 새롭게 부계정을 가지고 내려가면 어, 그냥 좀 지겹지 않을까를 생각을 했는데 안 써보던 카드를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좀 아레나가 좀 올라가시다 보면 아, 좀 이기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지는 게 되게 조금 무섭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좀 다양하게 카드를 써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계속 경기를 한번 해봤고요. 아, 모든 경기를 사실은 다 이긴 거는 아니었는데, 어, 거의 많이 이겼어요. 잠시 보여드리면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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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가끔씩 패배 있고 이렇게 승리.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딱 한 판만 더 이기면 아레나 이로 진출하게 됩니다. 어, 아무래도 무과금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열심히 이겼는데 보물상자를 하나도 못 열었어요. 뭐 그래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물상자는 못 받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워서, 어, 무과금으로 아레나 칠, 팔, 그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곳까지 가보려고 하거든요. 일단은 저는 폭탄병으로 막아줄게요. 제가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아, 폭탄병이 진짜 좋더라고요. 뭐라 해야 되지? 힘도 되게 세고 멀리 있는 뭐 강력이라고 해야 되나? 강력 공격이라서 좀 다양하게 좀 죽일 수 있어서 유용하게 쓸 거, 쓸 수 있었어요. 어, 말이 떨리네. 어, 저 친구가 갑자기 막 fireball을 뿌렸는데, 어, 그, 저 fireball이 너무 세서 뭐지? 킹타워를 <laughs> 건드렸네요. 어, 이거 예전에 제가 굉장히 잘 하던 행동 중에 하나였는데, 어, 킹타워를 건드리면 이제부터는 좀 공격이 힘들어지니까 안 하는 게 좋죠. 그쵸? 어쨌든 저분은 킹타워를 건드렸고 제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에서 경기를 좀 할 수 있겠네요. 일단은 제가 요거를 좀 처리를 해주고, 자, 화살 대기시켰다가 바로 쏘아서, 어휴, 좋아요. 한 번에 해결을 시켜주고, 뒤에 이제 자이언트 뒤쪽으로 해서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친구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어, 왼쪽 타워 무너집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princess는 네, 가뿐하게 네, 해골 군대로 막아줬고요. 그 다음에 이양 같이 가는 거 고블린 창들이 나가서 또 공격을 하면 오른쪽도 좀 같이 깨지겠네요. 어, 근데 중간 타워가 상대방이 <laughs> 나가버렸습니다. 아, 의도치 않게 굉장히 좀 미안한 상황이 되기는 좀 했네요.
뭐 어찌되었든지 간에 제가 아레나 이가 되었습니다. 아, 드디어 아레나 이가 되었는데, 어, 일단은 제가 이렇게 차근차근 무과금으로 해서, 어, 아레나를 올리고 네, 실력으로 <laughs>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어, 많은 분들께서 이제 실력이 개선되면 좋을 것 같다 하셔서 좀 무과금으로 연습을 해보고 있는 중이니깐요. 제가 다음에 또 새로운 아레나로 올라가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